안녕하세요. 인상이 좋은 남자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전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해보긴 했어? 타보긴 했어? <laughs> G 팔십, 더 올뉴 G 팔십인데요. 타보니까 역시 승차감은 끝내줬습니다. 정말 끝내주고요. 색상도 보기 드문 음, 브라운 색상 G 팔십 한 대 매입해 왔는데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돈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민 많이 하시고, 저는 소개하는 것이 목적인지라 그래도 좋은 주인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어, 목표인 듯 싶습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이천오백 씨씨 가솔린 터보 이륜 구동입니다. 판매 가격은 삼천팔백구십만 원인데요. 어, 연식이 이천이십 년 구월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칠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쌈박한 차입니다. 성능 점검과 결과를 보면요. 이거는 용도 이력도 없고요. 아, 렌트 이력 있습니다. 개인 리스 이력이 있고요. 사고는 완전 무빵입니다. 완전 무빵. 그래서 추천할 만합니다. 개인 리스 차량이라 하면 보통 회사에서 임원들에게 주는 차량인데 한 삼, 사 년 주고 다시 빠꾸 시킵니다. 그 차가 지금 이 차인데 아주 산뜻합니다. 브라운 색상 차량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헤드램프도 엘이디 헤드램프에다가요. 특히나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라서 연비 측에서 많은 향상을 시켰습니다. 뒷차태도 아주 멋지고요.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보니까 앞 타이어는 이사오 사오 알 십구, 뒷 타이어는 이칠오 사공 알 십구 최고급 컨티넨탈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와우. 그리고 이 차는 Adaptive Cruise Control은 기본이고요. Convenience 패키지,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 Driving Assist 패키지 일, Driving Assist 패키지 이, 그리고 이 열 Comfort 패키지가 있습니다. 종렬 엔진으로서 엔진 진동이 직렬 엔진보다 훨씬 덜합니다. 브이육 기통이라서 더욱더 소음이 적고 진동성이 적습니다. 보시면 또 브라운 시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살, 아주 깔끔하죠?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정속주행장치, Adaptive Cruise Control 장치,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있고 차선 유지 보조도 있고요. Paddle shift도, paddle shift도 있고, Wow. Around view, around view play video도 있습니다. 컵 holder가 이렇게 있고, 이 지금 다이얼식 레버는요, 기존 막대 체인지 레버보다 좀, 좀 더 디자인이 산뜻하고 세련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시면 좋은 차를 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뒷좌석 사진입니다. 트렁크 사진이고요. 색상이 전반적으로 금색깔이라서 좀 부티가 납니다. 그래서 추천해 드립니다. 차량 가격 삼천팔백구십만 원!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완전 무사고차 더 올뉴 G 팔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전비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객님께서 허락하시면 최대한 적게 나오도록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한번 꼼수 한번 쓸 테니까 도와주십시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